뒤집는 거 알려드릴까요?
네, 뒤집는 거. 우리가 그런 거 한번 어려운 거 한번 가시죠.
뒤집는 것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오케이, 이번에 딴 거, 딴 거.
양손으로 폴을 잡고 겨드랑이를 일단 낄 거예요.
이거 다 가르치는 거지 이제.
네, 네, 맞아요. 가리킬 거예요. 자, 오른발 도움 닫기.
오른발 더 딱.
왼발 아킬레스건부터 폴에 걸 거예요.
저, 저, 빨리 잘 따라해.
왼발 아킬레스건,
어!
오케이, 오케이.
오른발 발등. 무릎과 무릎 사이 아까 전처럼 잡고 양손 이렇게 놓을 거예요.
어우.
여기 어깨도 같이 걸려요.
오케이, 도전. 다들. 동현이 형.
아, 졸작구.
너무 쉬운데?
해봐. 형, 해봐. 도전.
동현이 형 이거 그냥 하잖아.
네, 이건 예. 여기 잡는 거죠?
형, 매미를 보여줘요.
오른손 밑에 왼손,
왼
매미
오른발 도움 닫기.
왼손잡이인데?
보여줘래.
아니, 여기 겨드랑이
네,
매미
끼고.
오케이.
겨드랑이 끼고.
보여줘.
겨드랑이 끼고 오른발 도움 닫기, 왼발 아킬레스건.
우와!
옳지.
우와!
발 옳지.
맞아요?
다리 더 위로, 다리 더 위로.
맞아요?
맞아요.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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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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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매미.
역시 어!
자, 매미 소리!
삐오스, 삐오스, 삐오스. 치열이 해봐, 치열이.
어.
이렇게.
네.
그래서 왼손으로.
어. 와, 얘 근육 봐.
와!
조심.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안 돼.
어.
아, 까리 낀다!
어, 안 돼.
어, 꽉 잡아. 옳지. 잘해, 잘했어.
오!
잘해, 잘했어.
오!
좋았어. 아, 꼈, 꼈, 꼈!
어.
깔아 끼는 거 조심해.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엉덩이 더 올릴게요. 엉덩이 더, 더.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옳지.
오!
와!
아니, 어려운 걸 더 잘하네.
쉬워, 이거. 아, 이게 좀 쉬워.
조심, 조심.
어려운 걸 더 잘하네.
다리 길게!
조심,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야! 더 때려줘야 돼.
괜찮아, 봐봐.
야.
와, 뭐 터지는 소리 나는데 이거?
아이고야.
아, 어? 오빠 어떡해? 아,
두 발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긴장을 늦추시면 안 돼요.
아,
긴장을 늦췄어.
어.
어, 졸지에 중성화 수술?
나.
조금 더 밑으로 잡을게요. 왼손 더 밑으로. 네. 오른발 짚고 왼발 쭉 올. 어, 자, 이 발, 이 발, 이 발 뒤로, 오른발 뒤로.
오! 아, 다 잘해.
네.
오케이.
어, 어, 조심.
형, 오케이, 여기 딱 걸어, 여기 걸어, 여기 걸어.
손 놓지 마세요.
어디?
손 놓지 마세요.
여기 이렇게 걸어.
혼나, 혼나.
어디를 이렇게?
야, 카메라 안 나오니까 이쪽으로 돌아봐.
여, 여기, 여기. 아니, 이 손부터, 이 손부터. 아니, 위험해, 위험해.
있잖아.
손 나, 손 내려, 손 내려. 아니, 손 내리세요. 손 내려, 손. 만세, 만세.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만세, 만세 하라고, 만세.
만세, 만세!
아니.
통구이 같다고, 통구이.
통구이?
자, 이거 폴댄스 절대 장난치시면 안 돼요.
아, 네.
선생님.
이거 정말 큰.
어, 눈이 왜 이래?
아니. 선생님 화났다고 지금.
네, 맞아요. 저 잠깐, 왜냐면 정말 잘못하면 크게 다칠 수도
선생님, 선생님 화냈어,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제 얘기를 꼭 잘 들어주세요.
맞아.
맞아요, 맞아.
네.